올해는 중국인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중국 자본의 진출을 둘러싼 논란도 컸습니다. 올 한해 뜨거웠던 현장을 다시 찾아가보는 송년 기획뉴스. 오늘은 첫 순서로 거센 중국 바람에 변해가고 있는 제주의 거리들을 김찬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루 평균 4천여 명의 중국인 관광객이 찾는 성산 일출봉. 오래전부터 자리 잡았던 식당과 기념품 판매점들은 사라지고 대기업이 운영하는 화장품 매장들이 잇따라 들어섰습니다. 맞은편에는 더 큰 매장을 열기 위한 건물 신축 공사도 진행 중입니다.
저희도 작년 8월에 오픈을 했는데 요즘에도 우리 그 일출봉 밑으로도 이 화장품 가게가 많이 생기고 있는 중입니다.
중국인들의 대표적인 쇼핑 장소인 바오젠 거리에는 1년 만에 화장품 매장이 20군데나 늘었습니다. 거리 한복판의 가장 비싼 건물은 점포의 절반 이상이 비어버린 상황. 건물 주인이 대형 화장품 가게로 리모델링하겠다며 세입자들과 재계약을 맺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이런 개념 가지고 있고 언제 중간에 명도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항상 장사는 해도 불안하고.
중국인들이 주변 상가와 호텔 건물들을 잇따라 사들이면서 임대료는 3, 4년 전보다 2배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중국인은 몰리나 이제 도민을 비롯한 관광객들이 찾지 않는 중국 자본, 중국인들을 중심으로 한 아니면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한 상가로 하나의 섬 지역으로 그 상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중국인들이 소유한 토지도 마라도 면적의 20배인 600만 제곱미터로 5년 전보다 300배 늘었습니다. 제주도가 중국인에게 팔린다는 소문이 돌 정도로 중국 자본은 올 한해 전국적으로 뜨거운 관심거리였습니다. 또 무성했던 소문만큼 우려가 현실로 확인된 해이기도 했습니다. MBC NEWS 김찬년입니다.